이렇게 날아가가지고 탁 덮친 거냐고, 아니면 잠자리 날아가는 걸 보다가 내가 뛰어가서 탁 잡은 거냐고, 어떻게 한 거냐고.
내가 날아다니는 잠자리를 보다가 뛰어가서 탁 잡은 거라고.
어. 아, 뛰어가지고 탁 잡는데,
원래 두 마리가 있었네.
그거 두 마리가 있었는데 고추 잠자리 한 마리를 잡고 남은 한 마리는 놓쳤어요.
어.
그냥 잠자리.
아,
그랬구나.
원래는 두 잠자리가 함께 날아다니고 있었거든요.
아, 날아다니고 있는데 그걸 두 마리를 다 잡으려고 슉 했는데 한 마리만 탁 잡은 거네.
아, 부잠자리가.
네. 그치만 운이 좋았다면 두 잠자리 다 잡았어요.
아, 아쉽네요.
아, 아이고, 아이고, 그렇구나.
그래도 한 마리도 어디야.
음,
난 초등학교 1학년 때 잠자리 한 마리도 못 잡은 것 같은데.
3학년 때는?
3학년 때는 좀 잡은 것 같아.
응.
왜? 잡으면 안 돼? 잡을 수도 있지.
라이언.
지원이 때는 못 잡고 나 때만 잡았어.
고마워, 참네. 너 때만 잡은 게 아니라 3학년 때 네가 물어봤잖아. 잡은 적 있냐고. 잡은 거 같다고 얘기한 거지.
1학년 때는 잡았다 그래.
1학년 때도 잡았나?
잡았죠?
기억이 잘 안 나네.
잡았죠?